아니 잠깐만, 나 오늘은 진짜 일찍 가봐야 돼.
뭐야, 나 젖었단 말이야.
나도 계속 같이 있고 싶어.
뭐야, 맨날 봐.
가영아, 가영이가 앞으로 오빠 좀 도와줘야 돼.
그럼 가도 될까요?
네, 고객님 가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타겟 이동.
택시 바로 잡혔어. 장난 아니다.
노출 나와라 노출. 같은 동네 사니까 같이 걷기도 하고 너무 좋지 않아?
그렇긴 해.
응?
짜잔. 우리 이백일 선물.
아, 가영이 이백일도 챙겨주고 너무 고마워. 가영아, 너무 고마운데 이거 다 집에 가져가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맞다. 직장 동료가 줬다 그러면 안 돼?
의심만 받을 것 같아. 들어가.
언제 오빠.